난 몰랐어요. 아니, 당연히 모르지. 나는 학교 3년 다니면서 뭘 되게 많이 했는데 학교 나오자마자 처음 들은 소리가 학교에서 한 거? 아, 인정 안 해준다? <laughs> 그런 게 어딨어. 내가 3년 동안 한 게 있는데, 그게 있는 건데, 그게 나는 그 얘기를 또 들을 줄 몰랐어요. 입시할 때야. 입시 연기 끝나고 대학교 딱 들어가면은 너네 입시 때 한 거 다 버려야 된다. 그 얘기는 입시할 때도 쌤들이 너네 학교 가면 그럴 거야 했으니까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하다가 와서 진짜 그 얘기를 하네 이러고서 조금 이제 그때는 나이가 그러니까는 받아들이기 좀 어색하지만 아 그렇구나 했는데 대학교잖아. 대학교인데 학교에서 한 거 그러면 비전공자랑 전공자랑 이 갭이 있어야 되는 건데 오히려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나는 비전공자가 더 높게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끽해야 학교 다니면서 쌓은 인맥? 근데 또 보면 비전공자가 내 학교 다닐 동안에 외부 활동하면서 쌓은 인맥? 그게 더 의미 있을 거라는 얘기를 한 거잖아. 학교에서 활동한 거 의미 없다는 얘기가. 굉장히 표면적인 얘기를 하신 거겠지만은 뭐 여러 가지 고민하는 와중에 그 얘기를 들으니까 굉장히 좀 벙찌는 것도 있고요. 뭐라 그럴까요? 매너리즘? 나 뭐 했지? 이런 게 아니고 내가 뭘 엄청 많이 했는데 그걸 봐주지 않는다. 학교 다닐 때도 뭐 그런 생각은 했어요. 내가 지금 오르는 언덕을 이렇게 넘으면 그거보다 더 높은 언덕이 또 있을 거다. 근데 그 언덕을 넘고 보니까 사람들이 그건 언덕이 아니었대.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요? <laughs> 아니, 등록금도 냈고 시간도 썼고 뭐 이 씨발 그냥 내가 학교에서 시키는 거 다 하고 점수도 받으려고 하고 활동 그 뭐 외부 활동 내부 활동 이게 나누는 것도 웃겨. 내가 학교에서 날 써준다고 해서 내가 한 번도 안 쉬고 다 했어요.
내가 졸업하고서 이런 얘기 들을지 전혀 몰랐던 것도 아니지만은 나 학교 왜 갔는지를 모르겠더라고. 그냥 당장에 생각해보니까. 그래야죠, 제발. 어? 한 달만 지나도 내 그때 <laughs> 이런 고민 왜 했지? 그런 생각하고 있겠죠? 그렇겠죠? 항상 그랬으니까 당연한 고민이었구나. 시간 지나면 어차피 내 할 일 잘 하는 거구나. 누가 그렇게 말해도 그냥 내 페이스대로 쭉 나가면 되는구나. 그렇게 그렇게 되겠죠? <laughs>